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감독님이랑 주역분들 모시고 무대 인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울메이트 연출한 민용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내일이 저희 영화 개봉 날인데 오늘 물론 그 전야 시사회이긴 하지만 이렇게 관객분들하고 같이 대면하는 무대 인사의 지금 첫 번째 타임이에요. 그래서 그 첫 번째 시간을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저희 영화 저희가 찍을 때도 너무 행복하게 찍었고 지금 이렇게 같이 홍보하러 다니는 이 시간도 무척, 무척 저희에겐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영화 보시고 그 시간들이 저희처럼 행복하고 소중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울메이트에서 안미소 역할을 맡은 김다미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가 내일 진짜 개봉인데 이렇게 전날에 관객분들하고 만나뵐 수 있어서 저희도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같이 떨리는데요. 저희 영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아은 역할을 맡은 전소니입니다. 반갑습니다. 개봉 전날에 이렇게 관객분들 만나게 돼서 저희 너무너무 기쁘고 평일인데 이렇게 극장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행복하게 찍은 영화인 만큼 관객분들께 오래오래 마음에 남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울메이트에서 함진우 역할을 맡은 변우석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 영화가 첫 스크린 데뷔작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이제 제 첫 영화를 봐주시는 관객분들이어서 너무너무 뜻깊고 꼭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가 오늘 발렌타인데이라 조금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예, 화이트데이, 죄송합니다. 화이트데이라서 예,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감독님이랑 다미 씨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올라가시고 소니 씨랑 우석 씨는 이쪽으로 가셔서 저희가 작은 선물 준비했으니까 예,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출발할게요.
예, 여러분 마이크, 아니 마이크래. 카메라를 네, 꺼내셔서 사진 많이 찍으시고요. 예. 각종 SNS에 많이 많이 퍼날라 주십시오. 예. 저희 내일 개봉하니까요. 네. 또 입소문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사탕과 <laughs> 엽서를 준비했었고요. 예, 즐거운 관람 되시리라 믿고 저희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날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인사드리고 물러갈게요. 차렷, 경례.